기후위기로 시간당 50mm 이상의 극한 강수가 늘어나면서 조기 경보의 중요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에 기상청은 올해부터 예보관이 직접 호우 재난 문자를 보내기로 했습니다. 1시간 동안 50mm의 비가 내리고 3시간 동안 90mm의 호우가 집중된 수도권 지역을 대상으로 읍면 동단위로 상세하게 발송됩니다. 동시에 극한 강수가 관측되는 인근 지역에도 40데시벨의 재난문자 알람 소리로 위급함을 알려줍니다.
기존의 위험기상 정보를 전달하던 특보나 기상정보는 언론 그리고 지자체를 통해 전달되면서 적시적소에 제공되기 어려웠습니다. 이에 올 여름부터 기상청이 직접 긴급재난문자를 보냄으로써 인명피해를 예방하고자 합니다.
호우 재난 문자에는 실시간 강수 분포를 확인할 수 있는 사이트 주소도 함께 발송됩니다. 이를 통해 시민들은 직관적으로 실시간 레이더 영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지국을 통해 발송되는 문자의 특성상 과수신 또는 미수신 구역이 발생할 수 있다는 점은 한계로 꼽힙니다.
지역을 선택을 하면은 선택한 지역으로만 재난 문자를 보낼 수 있는, 읍면동보다 작은 지역이 될 수도 있고 여러 읍면동을 합친 기다란 세모가 될 수 있고 네모가 될 수도 있고, 그런 기술들에 대해서도 계속 고민하고 있고.
호우 재난 문자는 내년에 전국으로 확대될 예정입니다. 과발송되는 재난 문자를 줄이기 위해서는 기술 고도화는 물론 재난 문자의 주목도를 높이는 등의 방안도 필요해 보입니다. TBS 곽자연입니다.